안녕하세요, 엄현경입니다. 이번에 장바구니 시청자분들에게 어떤 뷰티 정보를 소개해드릴까 고민 고민하다가 제가 요새 완전 득보고 있는 루틴을 공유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카메라 앞에 서는 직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피부 관리에 엄청 신경 쓰고 있는데요. 이 피부가 좋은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더라고요. 바로 주름. 주름이 예쁜 얼굴 다 망치는 거 아시죠, 여러분? 제가 이 주름 관리에 또 엄청 진심이거든요. 이번에 완전 꿀템을 발견해서 매일 사용하고 있거든요. 뭔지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짠! 이 고주파 주름 케어 디바이스 주르멘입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홈케어를 할 수 있는 디바이스인데요. 이게 대박인 이유가 써마샷으로 콜라겐을 무한 생성해준대요. 이 써마샷은 고주파 에너지로 피부의 깊은 층에 열을 전달해서 피부 재생을 촉진시켜주는 건데요. 이 보통은 피부과에서 엄청 비싼 돈을 주고 해야 하는데 음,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집에서 하고 싶을 때마다 할 수 있으니까 완전 좋더라고요. 게다가 국내 최초 오중 고주파 기술로 주름을 즉각적으로 리프팅 시켜준다고 합니다. 이 시중에 수많은 고주파 제품들이 있는데 그중에 구십구 퍼센트가 단일 주파수거든요. 근데 단일 주파수는 한 가지 깊이로만 침투해서 이 피부층 전체를 끌어올리기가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이 멀티 주파수로 피부층 전체를 끌어올려야 이 주름이 압도적으로 리프팅 된다는 거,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침투 깊이가 다른 다섯 가지 멀티 주파수가 이 겉주름뿐만 아니라 깊은 속주름까지 확실하게 펴주는데요. 저는 이거 하나로 집에서 잔주름부터 깊은 주름까지 싹 다 없앱니다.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여기엔 얇은 피부 주름을 케어하는 아이 모드, 그리고 두꺼운 피부 주름을 케어하는 페이스 모드가 있는데요. 저는 먼저 아이 모드로 눈가 주름을 펴보겠습니다. 이게 평소에 사용하시는 스킨케어 제품을 충분히 발라주시면 돼요. 전원 버튼을 길게 꾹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 아래에 강도 조절 버튼으로 강도를 조절해 주는데요. 여기는 다섯 가지 강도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일단 이 단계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 단계. 이렇게 주름 부위를 대고 밀듯이 문질러주면 돼요. 엄청 쉽죠? 티비 보면서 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이렇게 십 분만 써도 팽팽해진다니까요. 이번에는 페이스 모드로 바꿔서 해볼게요. 이렇게 전원 버튼을 짧게 한번 누르면 모드가 변경돼요. 이걸로 팔자 주름을 한번 펴볼게요. 삼 단계.
단계를 하나 올렸습니다. 삼 단계로 할게요. 보세요. 지금 여기 떨리는 거 보이세요? 이게 겉만 자극하는 게 아니라 이 속까지 느낌이 빡 오거든요. 고주파 관리받는 거랑 느낌이 거의 똑같아요. 진짜 샵 다녀온 느낌이에요. 어때요? 주름이 아까보다 훨씬 더 펴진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빠른 효과가 나올 수 있는 이유가 이게 무려 삼백만 헤르츠의 고주파 디바이스라서 그렇대요. 거기에 근육 운동을 하게 해주는 이엠에스 전류까지 더해졌다는데요. 이 이엠에스 전류가 주름 형성을 방지해줘서 아직 주름이 많이 없으신 분들도 예방 차원으로 쓰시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눈가, 팔자, 이마 주름까지 모든 부위에 쓰실 수 있는데 임상이 완료된 제품이라서 백 퍼센트 믿고 사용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임상 아무나 통과되는 거 아니잖아요. 저는 요즘 집에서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는데요. 하루에 십 분 정도만 투자하면 되니까 힘들지도 않고 주름 펴지는 걸 보면 또 신나서 열심히 생활 루틴으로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사용해보고 너무 효과가 좋아서 이렇게 소개해드렸는데요. 혹시라도 불만족스러울 시에 백 퍼센트 환불을 해주고 있다니까 편하게 한번 사용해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릴게요. 모두 주르멘 하시고 예쁜 동안 얼굴 만드세요. 엄현경의 마이피템이었습니다.
음, 확실히 동안 얼굴의 킥은 주름 관리가 아닌가 싶어요.
맞아요.
이렇게 보니까 두 분은 동안으로 엄청 유명하시잖아요.
아유, 무슨 말씀을.
<laughs>
<laughs> 어, 이 동안을 유지하려면 아무래도 주름 관리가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주름 케어에 엄청 관심이 많았었는데 이렇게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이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요새 세상이 참 좋아졌어요. 음? 이렇게 집에서 편하게 하루 십 분만 투자하면 되니까 세상 좋더라고요.
어, 저는 피부과 한 시간 넘게 가는 게 너무 힘들고 사실 피부과 너무 비싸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좀 비싸죠.
아.
근데 주름 관리 귀찮거나 이제 시술이 비싸다는 이유로 미루고 미루다 보면 나중에 진짜 걷잡을 수 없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편하게 저처럼 집에서 십 분 셀프 케어 하시고 십 년 젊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